박수.
나는 당뇨가 있기 때문에 여기다 한 살짝 넣을 거예요. 아니, 나는 이렇게 다 뿌릴 거예요. 나는 여기다가 하나 가지고는 안 되는, 하나 더 주세요. 아, 팍팍 넣어주세요 그냥.
우리 엄마는 지금 드신 지가 몇 년 되셨거든요.
얼른 빨리 주세요. 급해요. 나도 끓여 먹는 것보다도 이렇게 가루를 해서 먹으니까 너무 좋은 거 있죠.
아니 그러니까 아무튼
가지고 다니면서도 언니 너 가만히 있어 봐봐요. <laughs>
근데 있잖아요. 미안한데 한정판이다 이것도.
아예 봐요.
박수! 오셔봐봐. 피디님 오셔봐. 지금 세 봉지나 넣었어.
가루 넣은 거거든. 근데
먹어봐. 어때?
예.
끝내주지? 진짜 맛있지?
이 여주가루는 가지고 다니면서 먹어도 되고 나물 무칠 때도 해서도 먹어도 되고.
아니 저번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.
그때는 모르고 여주가루를 안 넣었잖아요. 아우.